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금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밤 아홉 시 한 십오 분 정도 지나고 있고요. 현재 미국 지수선물은 살짝 상승한, 어, 보, 어, 보합 정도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오늘 새벽에 끝난, 어, 미국 시장은 뭐 거의 보합권에서 이제 끝났고요. 뭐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보합이라고 봐야겠죠. 근데 오늘 좀 특이한 거는 삼성전자가 오늘 뭐 사 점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육만 원에, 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십일선, 이십일선도 그냥 돌파하면서 확 올라왔죠. 오늘 외국인이, 어, 엄청나게 삼성전자 매수하면서, 어, 이게 어떤 좀 좋은 신호가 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어, 또 긍정적인 면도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또 너무 또 설레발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어, 하여간 뭐 삼성전자나 뭐 삼성전기든, 어, 일단 많이 상승을 해가지고 다행이고요. 어, 저는 오늘 이제 그 삼성전자, 삼성전기, 또 오뚜기, 또 셀루메드 이렇게 네 종목에 관해 가지고 제가 이제, 어, 뭐 익절하고 뭐 손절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종목 설명 후에는, 어, 제가 이제 좀 다른 얘기도 살짝 곁들여서 말씀드릴 테니까 시간 되시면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에이치티에스 통해 가지고, 어, 좀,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삼성전자, 어, 차트를 보면은요, 지금 이거는 육백 일 봉 차트입니다. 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일단 바닥을 이쪽, 어, 이 라인으로 보시면은, 어, 지금 여기도 보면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도 지금 여기서 이제 바닥을 찍고 여기를 터닝 해가서 쭉 올렸죠. 어, 그리고 오늘도 지금 최근에도 보면 딱 요, 요 라인, 그죠? 이 this 라인을 딱 보시면, 어, 오만 오천칠백 원 요 정도 선에서 딱 똑같죠. 이 라인을 딱 찍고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때, 어, 뭐 이 구만 육천 원 갈 때처럼 이렇게 뭐 상승할 거로는 당연히, 어, 예상은 못 하고요. 근데 보면은 약간 좀 차트가 조금 비슷하게 좀 보이려고 좀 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뭐 충분히 제가 봤을 때 육십일 선까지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요.
오만 오천칠백 원 바닥을 찍고 오늘 이십 일 이평선하고 뭐 십일선 이거 다 뚫었어요. 뚫고 그냥 아무런 어떤 꼬리 하나 없이 말끔하게 그냥 고가가 종가가 돼버렸습니다. 그죠? 외국인이 엄청 샀는데, 어, 이제 다음 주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음 주에, 어, 과연 이제 육십 일, 지금부터 이제 육십 일 이평선까지 보면 오 점 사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 육십, 육십 일 이평선이 지금 육만 삼천이백 원 정도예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 다음 주에 충분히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뭐 만약에 그 정도 올라가면 글쎄요. 또 이제 상황을 봐가지고, 어, 일부 익절하고 그 다음에, 어, 나머지 갖고 가는 그런 전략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뭐 종목에 대해서 워낙 뭐 삼성전자는 뭐 볼 것도 없으니까요. 지금 보면은 일단 오늘 외국인이 많이 샀어요. 거래소에서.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개인이 매수를 했고, 보면 종목별로 보면 십사 일 어제하고 오늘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많이 샀습니다. 특히 오늘 어마어마하게 샀죠. 이게 과연 이제 그 외국인이 들어오는 신호일까 하고 또 생각을 해보면 오늘 환율을 보니까 천삼백이십육 원이에요. 아, 오늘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어, 안 좋은데 외국인이, 어, 과연 더 들어올까 하는 좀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 의구심이 들긴 하는데 요즘 보면은, 어, 삼성전, 삼성전자도 그렇고 뭐 저기 뭐야 뭐 대만에 있는, 어, 반도체 회사도 그렇고 요즘 뭐, 뭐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지 일단 외국인들이 너무, 어, 이제 외국인 보유량이 많이 줄었죠. 예전에 오십 몇 퍼센트인데 보면 사십구 점 칠 퍼센트까지 외국인 보유가 줄어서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쳤다 생각해가지고 이제 좀 주워 담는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아직까지 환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 이렇게, 어, 가자 뭐 이렇게 백 퍼센트 가자 뭐 이렇게 하기에는 좀 아직 좀 불안불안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오만 구천칠백 원에 매수를 했었는데, 어, 이제 그 분할로 매수한, 어, 계좌 중에 오만 구천칠백 원에 매수한 계좌가 있었는데 오늘 오만 구천칠백 원까지 쭉 올라와가지고 저는 일단은 그냥 뭐, 뭐 손해, 뭐, 뭐 여기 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손, 뭐 손해도 아니고 이득도 아니고 그냥 그냥 매도했습니다. 뭐 그리고 뭐 또 다음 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떨어지면 매수할까 생각해가지고 오늘 또 너무 한꺼번에 뭐 사 점 삼 퍼센트나 올라가지고 일단은 어, 마음 편하게 그냥, 그냥 매도했습니다. 물론 뭐 다음 주에 좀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만약에 환율까지 많이 떨어졌으면 제가 그냥 놔뒀을 텐데, 아, 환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외국인이 그냥 한번 올렸다가 또 빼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삼성전자는 다음 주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가 좀 올라주면 좀 어느 정도 바닥도 좀 다지면서 같이 딴 종목도 좀 올라주지 않을까 하고 좀 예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같은 삼성 패밀리로 해가지고 삼성전기를 보면은요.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첫 번째 계좌에서 약간 지금 손해를 보고 있고, 두 번째 계좌에서 새롭게 진입을 했는데, 두 번째 오늘 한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랐죠. 그래서 저는 어 일단 뭐 수익금이 크진 않지만 일단 어 익절을 했습니다. 익절을 하고 뭐 또 다음 주에 좀 빠지면 또 매수하고 또 올라가면 팔고 한 이런 전략으로 지금 임하고 있고요. 뭐 제가 뭐 요거 뭐 금액 얼마 안 되는 거 뭐 자랑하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즘같이 이렇게 좀 주식이 뭐 하루 오르고 하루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고 할 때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게 좀 계좌를 분할해 가지고 어 좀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하면서 분할 매도도 하고 하는 방법이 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뭐 저는 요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런 방송을 이렇게 찍는 겁니다. 보면은 삼성전기 같은 경우도 육백 일 봉 차트로 보면 삼성전자랑 별 차이가 없죠. 비슷비슷합니다. 여기 딱 바닥 찍고 이십이만 삼천 원까지 쭉 올라갈 때 이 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랑 똑같죠. 삼성전자랑 비슷비슷 똑-, 거의 똑같다고 봐야겠죠. 지금 보면 차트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 올라가면 삼성전기도 지금 보면 육십 일 이평선까지 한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 주에 충분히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보시면 지금 이쪽 라인을 보면 한 육십 일 이평선 맞고는 어느 정도 좀 조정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육십, 삼성전자도 그렇고 삼성전기도 그렇고 육십 일 이평선까지 올라오면, 어, 어느 정도 좀 일부 익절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삼성전기도 마찬가지로 삼성전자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 보면 어제는 매도를 했었네요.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하고 기관이다. 기관도 삼성전기를 이렇게 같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뚜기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삼 일 전에도 올려드렸죠. 이제 그 저기 뭐야 익절해가지고 좀 그 수익이 좀 난 거 좀 보여드렸고, 음, 어, 오뚜기는 오늘 그 저기 뭐야 매도한 건 아니고 어제, 어제 이제 좀 올라가면서 어제 한 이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을 때 그냥 좀 저기 뭐야 음, 좀 익절, 좀 수익을 바-, 수익 보고 일단 팔았는데 쭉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매수를 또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떨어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이런 식으로 계속 오뚜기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딱 그런 제가 하는 방식으로 하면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 조금씩 뭐 통닭값이라도 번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면서 요즘 이렇게 지루한, 어, 지금, 지금 뭐 상당히 어려운 주-, 시장이죠. 지루한 시장인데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냥 뭐 수익 보면서 계속 시간이 지나, 지나면 어느 순간 되면 이제 좀 이런 라인들이 누워요. 지금 다 이렇게 하얀 곡선 이렇게 하다가 보시면 어느 순간 이렇게 눕습니다. 눕다가 보면 이렇게 정배열로 바뀌고 그러면서 상승 한번 팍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시-, 또 시장이 또, 어, 또 이렇게 좀 전환이 되는, 이제 공격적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뭐 그런 시점이 또 올 수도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계속 봐가면서 또 뭐, 어, 지금 미국 연준의 어떤 뭐 그런 센텐스도 좀 보고요. 그러면서 좀, 좀 유연성 있게 좀, 어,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오뚜기 같은 경우도 보면 어떨까 보시면, 오뚜기 같은 경우는 지금 기관, 기관에서 계속 사고 있고, 그리고 며칠이에요? 기관에서 이, 이, 삼, 사, 오, 육, 그죠? 육 일, 육 일, 일주일 넘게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외국인은 오늘 좀 팔았습니다. 일단 오뚜기 같은 이런 그 음식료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좀 이렇게 안 좋을 때, 시장이 안 좋고 지금 계속 뭐 그 아무래도 좀 경기도 많이 좀 침체한다 뭐 이런 분위기에서는 그런 방어주로 이렇게 음식료 업종이 많이 좀 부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해가지고 약간 방어주 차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또 오뚜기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삼성전자, 삼성전기, 오뚜기는 어, 그런 식으로 좀 분할해서 계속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는 식으로 어, 당분간 어, 좀 시장이 어느 정도 어, 큰 잡음 없을 때까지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셀루메드를 좀 보겠습니다. 셀루메드가 보시면 제가 이제 어, 며칠 전에 영상을 드렸, 보내드렸었는데 이날이죠. 이날 유월 이십일일 날 어, 상한가를 갔어요. 거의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거의 상한가를 갔죠. 어, 이날 제가 이제 일부 손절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부 손절을 마-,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갭상승한 후에 한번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받은 다음에 다시 상승을 하고 오늘 이렇게 전고점을 뚫으면서 이십일 점 팔칠 퍼센트까지 상승했고요. 거의 뭐 종가도 십구 퍼센트 했습니다. 이렇게 전고점을 확 뚫었죠. 뚫어서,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뭐냐, 뭐냐면 이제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어요, 오늘. 그래서 이날 제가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음, 지금 최근에 지금 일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많이 터진 게 이날, 이때죠. 이때 보면 이천삼백만 주 거래량이 터졌죠. 이때 이제 상한가 갔잖아요. 이때 제가 말-, 매번 말씀드린 요 맥포인트, 이 맥포인트를 뚫었습니다. 그죠? 맥포인트를 뚫었고, 음, 지금 그 다음에 거래량이 많은 게 여기죠. 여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도 거래량이 여기서부터 딱 터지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딱 터지는데 이 라인인데 딱 이 라인까지 딱 끊었어요. 그죠? 이 라인을 딱 끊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 한 이 정도 라인까지는 한 칠천 원, 칠천 원 정도까지는 올릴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오늘 저는 조금 일부, 일부 일단 손절을 했습니다. 일부 손, 뭐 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 손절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가져갈 거고요. 저는 지금 한 칠천 원 정도, 나머지 이제 칠천 원 정도까지 계속 가지고 갈 거예요.
그리고 뭐 좀 떨어져도 뭐 일단 셀루메드는 어, 삼성전자나 뭐 삼성전기 오뚜기처럼 그렇게 어, 이렇게 뭐 분할 매수로 좀 떨어지면 사고 팔고 이런 식으로 하지 않, 않을 겁니다. 셀루메드는 하지 않고요. 그냥 어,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어, 크게 먹거나 아니면 빠져도 매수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는 그런 식으로 지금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이제 외국인이 어제하고 오늘 외국인이 이렇게 좀, 좀 담았네요. 계속 팔다가, 그죠? 셀루메드 계속 팔다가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렇게 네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저는 이제 네 종목을 어떤 식으로 운영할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제가 이제 좀 추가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카지노 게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렇다고 제가 카지노 게임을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한국 같은 경우는 강원랜드에서 제가 봤을 때는 돈을 벌기가 좀 어려운 환경이에요. 왜냐면 너무 멀고 돈을 따야겠다 하고 막 가면 결국은 돈을 잃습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뭐 저는 그냥 뭐 점심 먹고 커피 한잔 마시면서 충분히 뭐 살짝살짝 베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 좀 다릅니다. 어, 뭐 그런데 제가 계속 이렇게 그 저는 이제 주식도 하고 카지노 게임도 많이 즐기는데 보면은 참 비슷한 거의 뭐 똑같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살짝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홀짝은 아닌데 홀짝 게임 같은 게 이제 저는 가면 그런 게임만 하는데요. 홀짝이라고 가정을 하면 어, 만약에 이제 홀이 계속 연달아서 이제 막 나와요. 한 뭐 다섯 번이든 여섯 번이든 이렇게 나오면 어, 그 홀에다가 계속 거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한쪽으로는 이 정도 나왔으면은 이제 짝이 나올 때 됐다 해가지고 짝에다 계속 거시는 그런 두 부류가 있어요. 어, 제가 이걸 이제 주식하고 반대로 이제 주식하고 연관해서 말씀드리면 주식 같은 경우도 뭐 이 정도 떨어졌으면 이제 바닥이다 하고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똑같이 홀짝입니까? 여기서 물론 이제 똑같다고 볼 수는 없죠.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어, 홀이 이 정도 나왔으면 짝이 나오겠지 하면서 계속 또 짝에다 걸고 또 그 다음에 또 홀이 나오면 또 돈을 또 더 베팅 해가지고 더 더블로 해가지고 또 짝에다 계속 겁니다. 이번엔 나오겠지, 이번엔 나오겠지, 이번엔 나오겠지 하다가 결국은 올인 되는 겁니다. 제로가 되죠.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돼요. 주식 같은 경우도 한 이 정도 떨어졌으면 이제 바닥이겠지 하고 들어가고, 또 이 정도 떨어졌으면 또 하면서 계속 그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베팅을 합니다, 많이. 그래서 또 떨어지면 결국은 또 계속 잃고요. 근데 차이점은, 어, 카지노 게임 같은 경우는 제가 베팅을 하면 그냥 카지노가 가져가는 거죠. 근데 주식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제가 베팅을 해도 제가 져도 떨어져도 기다리면 일단 손실은 아닌 거예요. 그죠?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주식이 카지노 게임보다는 훨씬 유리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또 그 카지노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오십 퍼센트의 확률인데 또 주식 같은 경우는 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이런 증권맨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정보가 빠르잖아요. 뭐 찌라시 같은 거 한번 돌면 먼저, 어, 매수하고 먼저 매도하고 이런 거 보면 좀, 어, 저희 개인 투자자들이 그 많이 불리한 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어, 내린 결론은 뭐냐면 좀 유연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꼭 뭐 천재가 된 모양 뭐 카지노 게임을 할- 하다가도 저도 옛날, 예전에 그랬습니다. 어, 계속 홀이 나오니까 짝에다가 계속 더블해서 건 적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몇 번을 따면 와, 난 천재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결국은 더 많이 잃습니다. 저는 참고로 똑같은 예를 들어서 홀이 스물세 번까지 나오는 걸 봤어요. 그러면은 돈이 뭐 일 달러, 처음에 일 달러 걸고 그 다음에 이 달러 걸고 그 다음에 사 달러 걸고 이렇게 더블로 계속 걸면 그 정도 되면 어, 계산을 안 해봤지만 몇 억이에요, 몇 억. 일 불로 시작해도 몇 억이 나갑니다. 그렇게 더블로 계속 걸다 보면. 그렇기 때문에 돈 일 달러 벌려고 뭐, 뭐 몇 천만 원, 몇 억을 날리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렇게 쓸데없는 그런 어떤 그 자만심, 쓸데없는 그런 뭐, 그 뭐, 꼰대라고 그럴까요? 꼰대 정신? 그런 게, 어, 더 오링을, 오링 쪽으로 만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주식 같은 경우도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이건 바닥이다, 여기 이거 밑으로는 안 떨어진다 해가지고 몰빵 투자하고 이러는 방법, 이런 게 아니라 충분히 더 떨어질 수 있다. 뭐 홀 같은 경우도 반드시 짝이 나온다가 아니라 충분히 더 홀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 좀 유연성 있게, 어, 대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매번 요즘 요 뭐 근래 말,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어, 현금 같은 경우도 최대한 좀 보유를 하려고 하고요. 절반 정도는. 그리고 어느 정도 좀 유연성 있게 좀 떨어지면 좀 사고, 또 올라가면 뭐 자기가 만족하지 않은 뭐 그 정도의 수익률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수익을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어떤 그런 그 시, 시간을 좀 보내야 되는 지금 그런 시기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어, 하여튼 좀 유연성 있게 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하여튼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다른 방송으로 찾-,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